자, 아, 오이는 그러면은 과연 오이로 가지고 여-, 연습하는 이유가 뭘까? 오이를 베게 되면은 나의 검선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잘려진 면을 보면은, 어, 이게 오이를 검날이 면, 날로 지나가게 되면은 깔끔하게 베어지만은, 어, 날과 면이 그 함께 지나가면, 그러니까 검선을 만들지 못하고 검날이 흐트러진 상태에서 올라가게 되면은 이게 터져버립니다. 자, 그래서, 어, 검선을 보기 위해서 우리가 오이베기 연습을 많이 합니다. 예, 이와 같이, 어, 어, 오이를 그 베기하는 곳에 살짝 꼽아놨기 때문에 검이 선을 만들어서 검선이 제대로 이어진다라면은 그대로 붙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순간적으로 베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몇 번의 베기 연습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검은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날이 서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조심을 해서 다뤄야 되고, 아, 그리고 이제 이 검을 사용할 때는 주변에 그 위해 요소를 전부 제거한 상태에서 해야 됩니다. 뭐 혹시나 이제 자녀 있는 분들이 아이들을 데리고 뭐 베기 연습한다 그러면 절대로 안 되고, 아무도 없는 독립된 공간에서 그렇게 해서 혼자서 수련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검은, 음, 검 수련은 이제 자기 마음을 집중할 수 있고 검선을 만들 수 있는, 그래서, 어, 자기만의 수련, 고독한 훈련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이렇게 복잡하고 이제 번잡스러운 그런 일상생활에서 벗어나다 오늘과 같이 이제 휴일에 이렇게 혼자서 자기 마음을 가를 수 있는, 번뇌를 가르고 고민을 가르고 할 수 있는 이러한 수련법으로서의 이 진검 수련을, 아, 추천을 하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검선이 아주 깨끗하게 나갔습니다. 깨끗하게. 자, 검이 지나간 각도를 보시면은 가장 적절한 그런 선을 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얘기했듯이 어, 검을 벨 때, 검을 벨 때 오른 내려베기를 한다고 해서 검을 어깨로 떨쳐서 내려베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러면 검이 내려가면서 이런 식으로 지나가게 되죠. 검, 검날이 지나가게 되는데 날과 검배가 한꺼번에 지나가게 되면은 물체가 터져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검을 출발하는 지점은 항상 머리 위에서, 언젠가 제가 제일 처음에 한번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오른 내려베기에서는 검을 머리 위에서 오른쪽으로 틀어주고, 왼 내려베기에서는 왼쪽으로 틀어주고, 이 상태에서 여기서 검의 출발점을 조정을 하는 겁니다. 왼 내려베기인 데서 어깨에서 내려베는 것이 아니고 위에서 그대로 틀어서 내려가는 거죠. 자, 내려보내서 그대로 서 있으면 다시 올려베기를 병행을 합니다. 어, 검 올려베기가 제대로 됐습니다. 자, 통상적으로 우리 옆베기는 물체베기에서 잘 하지 않습니다. 물론 집단이나 오이베기 할 때는 옆베기를 주로 많이 하는데, 대나무 베기나 돗자리 베기는 굉장히 단단한 물질이기 때문에 옆베기는 상당한 무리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얘기를 그 베지를 않고 아주 무른 재료를 할 때 옆베기를 주로 한번 합니다.
산산조각이 나버렸습니다. 이것은 그 선이, 선이 일정하게 지나가지 않고 옆베기를 할 때 검날이 그대로 지나가야 되는데 이게, 어, 몸의 변화에 의해서 이게 이런 식으로 간다거나 이런 식으로 가서 검을 쳐서 터뜨렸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내가, 아, 나의 검선이 잘못되었다 라는 것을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